박진영의 날 떠나지마 안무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총 8파트로 나누어 진행하도록 할게요. 동작이 쉬운 부분은 카운트로 바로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파트입니다. 보폭을 넓힌 상태에서 비트와 함께 오른쪽으로 찔러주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1, 2, 3, 4. 오른쪽 다리, 왼쪽 다리 붙여주면서 오른손 위로 5. 왼손바닥에 박수 치면서 고개 5, 6, 7에서 양손 머리로 들어 올리면서 무릎 위치 바꿔줄게요. 7, 고개 팔 떨어뜨리면서 다시 8이에요. 한 번 더. 1, 2, 3, 4, 5, 6, 7, 8. 자, 이제 본박자 시작하겠습니다. 왼발 나가면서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자, 그리고 나서 오른쪽 발 down step으로 밟으면서 손 동작을 이어갈 텐데 팔은 왼팔, 오른팔, 오른팔 안쪽으로 살짝 감아치면서 시선하고 몸통 왼쪽으로 볼 거예요. 다시 8의 정면 보면서 오른팔 뻗고 왼팔 들어 올릴 거예요. 자, 이 동작을 스텝이랑 같이 하면 오른발부터 1, 2, 3, 점프 5, 6, 7, 8, 2, 2, 3, 4가 되겠죠. 그리고 나서 오른발 5, 6, M박자에서 양발 뒤꿈치가 안으로 들어오면서 무릎이 아웃이에요. 아웃이 돼요. M, 7, 8이에요. 그러면 5, 6, M박자에서 뒤꿈치 안으로 들어오면서 무릎이 열린다고 그랬죠? 이때 양손은 헤드폰을 꼈을 때 양 옆을 만진다고 생각하고 뭐 뒤통수를 감아도 상관없고 살짝 옆에 대주셔도 상관없어요. 그런데 5, 6, M박자에서 뒤꿈치가 안으로 오면서 무릎이 열리면서 오른쪽 사선으로 N이 된 거예요. 그리고 나서 무릎이 안으로 들어오면서 가슴이 다운, 7, 반대 7, 8이에요. 5, 6, and 7, 8까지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파트 연결된 카운트로 맞춰보도록 할게요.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and 7, 8. 두 번째 파트입니다. 자, 마지막에 7, 8 간 상태에서 오른쪽 발을 굴러주면서 이 중심이 오른쪽으로 넘어가면서 양팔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옆으로 빼면서 뒤로 갈 거예요. 팔 돌리기를 1 and 2, 3 and 4예요. 그래서 왼쪽 뒤 앞에, 오른쪽 귀 앞에요. 발은 오른발 굴러줄 때 오른쪽에서 출발을 해서 왼쪽으로 빠르게 넘겨주는데 앞에까지 오지 마시고 바로 옆으로 빼서 뒤로 제껴주다가 골반과 함께 팔을 같이 던져주는 거예요. 그러면 오른발 up에 되는 느낌과 함께, 그러니까 up, down, up, down인 거예요. 시작. 1, 2, 3, 4 하고 왼발이 오른발 밀어내면서 상체 숙이면서 뛸게요. 5 바꿔서 6, 7, 8이에요. 다리가 왼발이 오른발 밀어내면서 킥, 킥. 무릎을 높게 들을수록 좋아요. 왼발 잡아서 오른발 안고 7, 8이 되겠죠. 한 번 더 연결. 7, 8, 1, 2, 3, 4, 5, 6, 7, 8. 또 한 번. 2, 2, 3, 4. 그 다음에 N바퀴에서 X, N 열면서 5, 6, 7, 8이에요. 웨이브를 하면서 up, down, up, down에서 발을 끌어서 앞으로 이동하는 느낌. N 열면서 손은 5, 6, 7, 8이에요. 앞으로 모아줬다가 헤엄치듯이 빼서 다시 뒤쪽. 그리고 나서 왼발 짚으면서 손이 3, 2, 3, 4, 5, 6, 7, 8으로 올 거예요. 손등이 얼굴 쪽으로 올 때 고개를 돌려주는 거예요. 발 짚으면서 3, 2, 3, 4, 5, 6, 7, 8. 덮을 때는 발은 뒤쪽으로 놔주시면 되겠고, 왼발 나가면서 4, down, 2, 오른발 열고 3. 자, 차렷하면서 4, 고개 살짝 숙였다가 웨이브 하면서 5, 6, 7, 8에서 오른발 갖고 올 건데 웨이브를 좀 크게 뒤로 5, 6, 7, 8에서 손을 모아오는 느낌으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파트 연결된 카운트로 맞춰보도록 할게요. 5, 6, and 7, 8, 1, 2, 3, 4, 5, 6, 7, 8, 2, 2, 3, 4, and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세 번째 파트입니다. 자, 팔 모은 상태에서 끝났죠, 동작이. 자, 오른발 가면서 팔은 열고 닫고 열고 닫고 열고 닫고 열고 펀치 하는 동작으로 갈 거예요. 반대 마찬가지로 열고 닫고 열고 닫고 열고 닫고 열고 펀치. 스텝과 함께 같이 가보면 one step, one step, 갈까 말까 이동 펀치, one step, one step, 갈까 말까 이동 펀치가 될 거예요.
점프하면서 펀치할 때는 무릎을 높게 들었다가 착지하시면 되겠습니다. 카운트 연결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자, 오른발 나가면서 슬라이드 스텝 3, 2, 3 and 4, 5, 6, 7, 8으로 올 거예요. 자, 오른발 갔다가 왼발 앞에 두고 트위스트 하면서 왼쪽 up down. 왼발 갔다가 오른발 두고 twist up down이에요. 손은 당겨주고 모아서 들고 내리고, 당겨주고 모아서 들고 내리고. 여기까지. 자, 그러면 연결을 해보면 3, 2, 3, and 4, 5, 6, 7, 8 되겠죠. 자, 오른발 나가면서 down 4, 다리 모아요. 2, 왼발 옆으로 3, 그대로 가운데로 모아주면서 점프 4, 오른발 킥 5, 뒤로 6. 자, 왼발 축으로 해서 오른발 들어서 뒤로 놓을게요. 7, 8으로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파트 연결된 카운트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네 번째 파트입니다. 자, 돌고 나서 착지한 상태에서 오른발 대각선으로 나갈 때 오른손을 들어서 거울을 보듯이 시선 함께 봐주시면서 down이에요. 그리고 왼팔은 가볍게 뒤로 접어주시면 될 거예요. 그러면 1이라는 박자로 들어갈게요. 오른발 나가면서 down 1, 그대로 왼발 모으면서 손 편하게 아래 2, 오른쪽 중심으로 내려가면서 down 더블 3, 4 하고 슬라이드로 가면서 오른팔이 5, 6, 7, 8이에요. 근데 이렇게 수직으로 올리는 게 아니라 사선으로 밀어치는 느낌으로 가야 돼요. 손바닥 이 방향이 보이는 주먹으로 5, 6, 7, 8 슬라이드 스텝 하면서 slide up, slide up이 되겠죠. Up 할 때는 무릎을 들어 올려주시면 돼요. Slide up, slide up. 자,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오른발 1, 2, 3, 4, 5, 6, 7, 8. 자, 그 다음에 오른발 내리면서 왼손 2 and 2, 3 and 4, 5 and 6, 7, 8이에요. 가운데로 올 때 두 번 치고 다리 접으면서 손이 나갈 건데 왼팔부터 시작할 거예요. 1 and 2, 3 and 시선 같이 5 and 6, 7, 8이에요. 그런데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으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연결해 볼게요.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이번에 왼발 놓으면서 반대로 왼팔 위로, 왼쪽 보고 3, 똑같아요. 2, 3, 4, 5, 6, 7, 8. 두 번만. 4, 2, 3, 4. 자리 이동하면서 왼쪽 보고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파트 연결된 카운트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다섯 번째 파트입니다. 자, 왼쪽을 보고 있는 상태에서 왼팔, 오른팔 돌려서 오른팔 펀치가 오른쪽 대각선 위로 올라갈 거예요. 이때 왼손은 왼팔, 오른팔 돌려서 앞으로 한 바퀴 돌려서 머리를 감아줄 거예요. 같이 하면 1, 2, 3, and 4가 돼요. 그리고 여기서 5, 6은 반대로 오른팔은 안으로 돌아와서 다시 한번 왼쪽 앞으로 밀어칠 건데 왼팔은 아래로 돌려서 대각선 아래로 주먹을 칠 거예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같이 하면 5 and 6에서 상체를 젖히면서 밀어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인사하듯이 팔 날리고 7 분의 사선 양팔 8에서 당겨줄 거예요. 같이 하면 down, down bounce와 같이 해주셔야 돼요. 1, 2, 왼발 뒤로 가면서 3, 4, 오른발 다시 돌리면서 5. 이때 6에서 힘껏 상체를 젖히면서 팔을 사선으로 밀어쳐야 돼요. 주먹으로 끊어쳐야 돼요. 그 다음에 7에서 인사, 점프 뛰면서 양팔 사선 떨어지면서 모아오실 거예요. 여기까지가 8박자인데 두 번 반복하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인사, 점프 당기고 2, 2, 3, 4, 5, 6, 7, 8이 되겠죠. 그리고 나서 자연스럽게 모여주면서 3, 2, 3, 4 돌려줄 걸 5, 6, 7, 8 골반 돌려서 왼쪽 한번, 오른쪽 한번. 팔은 X에서 교체해서 빼주는 느낌. 그리고 나서 오른발 크로스 4, 2 슬라이드 3, 4, 5, 6, 7, 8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파트 연결된 카운트로 맞춰보도록 할게요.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여섯 번째 파트입니다. 자, 양팀이 모여주면서 하는 동작이 되겠는데 저는 오른쪽 팀 기준으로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왼쪽 대각선 쪽으로 오른발 왼발 스텝을 밟으면서 팔을 위에서 아래로 당겨주면서 시작을 할게요. 1, 2, 그 다음에 왼 5로 날 떠나지마 가사에 흔들어주면서 떠나지마 맞춰주시면 돼요. 그러면 날 떠나지 마에서 오른발이 왼발 뒤로 back cross 되면서 5, 6, 7, 8이에요. Back cross 하고 그대로 제자리 다리 열어서 벌려주고 왼발 마찬가지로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오른발이 앞으로 나가면서 갈까 말까 down, 오른쪽 트위스트, 다시 왼발 down, 왼쪽 트위스트, 다시 뒤로 왼발 오른쪽 트위스트. 스텝은 5, 왼, 5 트위스트, 왼 트위스트, 다시 왼 트위스트가 되겠죠. 손은 X 풀고 손바닥 보이게 한번 크게 돌려준 다음에 가슴 쪽으로 주먹 모았다가 왼쪽 다시 당기고 오른쪽이에요. 그러면 down twist, down twist에 맞춰서 연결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동작까지 처음부터 다시 한번 해볼게요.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그래서 반드시 down을 해줘야 트위스트를 편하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나서 오른발 나가면서 갈까 말까 스텝 3, 2, 슬라이드 down 5, 6, 7, 8이에요. 다시 한번 3, 2, 3, 4, 5, 6, 7, 8이겠죠. 팔은 올려주고 그대로 올라간 손이 위로, 그 다음에 다시 슬라이드 하면서 벌려주고 왼팔 위로 당겨주고 벌리고. 그리고 나서 오신 상태에서 오른발로 끝날 거예요. 그러면 똑같이 또 4, 2, down twist, down twist, down twist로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파트 연결된 카운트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and 4, 5 and 6, 7, 8 3, 2, 3, 4, 5, 6, 7, 8 4, 2, 3 and 4, 5 and 6, 7, 8.
일곱 번째 파트입니다. 날 떠나지 마의 하이라이트 동작이 되겠는데요. 자, 여기서 양쪽 발을 오른쪽으로 띄워주면서 상체를 숙일 거예요. 숙여서 N박자에 숙였다 골반을 하나, 둘, 셋, 넷 해서 골반을 튕겨주는데 배꼽을 접으면서 몸이 살짝 가운데로 열리는 느낌으로 하나, 둘, 셋, 넷. 반대 and 5, 6, 7, 8. 배꼽을 접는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 또 한 번 and 하나, 둘, 셋, 넷, and 5, 6, 7까지 하고 오른발에 뒤로 놔주면서 위치를 잡아줄 거예요. 팔은 오른쪽 손목을 꺾어서 손목이 안쪽으로 당겨지는 느낌과 함께 네 번을 하나, 둘, 셋, 넷에서 당겨오는 느낌과 함께 몸을 오른쪽으로 열어줄 거예요. And 하나, 둘, 셋, 넷. 그대로 오른쪽을 보고 다시 이번에 몸을 열면서 당겨올 거예요. 골반 같이 하면 and 1, 2, 3, 4, and 5, 6, 7, 8, 2, 2, 2, 3, 4, and 5, 6, 7 오른발 8이 될 거예요. 그리고 나서 킥 3, 2, 3, 4예요. 팔은 왼팔, 오른팔, 왼팔, 오른팔. 다리는 차고 놓고 뒤에 보고 다시 앞에. 또 한 번 차고 이번에 놓으면서 웨이브와 함께 다리를 갖고 올 건데 박자로 치면 3, 2, 3, 4, 5, 6, 7, 8. 마지막에 오른쪽 점프 4, 2, 왼발 3, 오른발 쳐요. 4, 5, 시계 당겨주고 왼쪽 치면서 7 크로스 8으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곱 번째 파트 연결된 카운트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5, 6, 7, 8, 2, 1, 2, 3, 4, and 5, 6, 7, 8, 2, 2, 3, 4, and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마지막 여덟 번째 파트입니다. 자, 여덟 번째 파트는 두 번째 파트와 동일하게 진행되다가 엔딩만 달라지기 때문에 카운트로 바로 가고 달라진 부분만 설명하도록 할게요. 7, 8 왔죠? 똑같이 오른발 굴러주면서 1, 2, 3, 4, 5, 6, 7, 8, 2, 2, 3, 4, and 5, 6, 7, 8, 3, 2, 3, 4, 5, 6, 7, 8. 왼발 놓으면서 돌게요. 4, 2, 3, 4 했죠? 이 상태에서 뒤꿈치가 앞쪽으로 밀어주면서 무릎이 열리면서 골반도 같이 앞으로. 손은 엉덩이 잡은 상태에서 밀었다가 당겨올 건데 5, 6에 뺄 거예요. 5, 6 빼면서 살짝 손은 허리를 타고 올라올 거예요. 자, 시선은 살짝 왼쪽으로. 5, 6, 7, 8 모아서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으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덟 번째 파트 연결된 카운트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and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